2019년 6월에 세계 최초로 공개되어서 뜨거운 관심을 모았던 벤츠 GLB가 한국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벤츠 코리아 마크레인 부사장이 다재다능한 패밀리 SUV로 도심 속 모험을 즐기기에 가장 최적화된 파트너라고 소개한 GLB는 이미 뜨겁게 타오른 국내 SUV 시장에서 새로운 인기몰이를 할 것이 유력해 보이는데요. 9월 25일에 정식 런칭이 예정된 이 GLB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격과 trim별 옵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는 일단 220과 250, 4매틱 두 가지 trim으로 출시가 됩니다. 부가세 포함 개소세 감면 적용 가격은 220은 5,420만원, 250은 6,110만원입니다. 벤츠코리아는 추후에 디젤 엔진 모델과 고성능 AMG뿐만 아니라 7인승 모델까지 출시하면서 GLB 라인업을 제대로 갖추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데요. 디젤 모델은 220D가 아닌 200D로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먼저 국내에는 5인승 가솔린 모델부터 들어오는데요. 7인승의 경우에는 12월 화이트만 일부 물량이 들어오고 내년 5월은 되어야 색상별로 입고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승차가 들어오는 것은 아직 기약이 없고 조금은 많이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는 220과 250이 어떤 옵션을 갖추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250 모델 옵션부터 살펴볼게요. 일단 사륜구동 시스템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4매틱과 연동된 오프로드 엔지니어링 패키지는 완전 가변형 토크 배분을 지원하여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제공하는데요. 경사도, 기울기 등 주행 상황을 비롯해 서스펜션의 상태까지 디스플레이에 표시해둡니다. 오프로드 패키지가 기본 옵션이라고 나와 있기는 하지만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외관과 내관에 AMG 라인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250의 외관을 보시면 이렇게 wheel house나 에어 intake, 측면 바디 하단부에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썩 이뻐 보이진 않네요. 급이 다른 모델이긴 하지만 GLE나 GLS의 AMG 라인 패키지를 생각하면 외관을 업그레이드 해준다는 느낌을 들지 않습니다. 여기에 250 모델은 19인치 휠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D-cut 핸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steering wheel에는 열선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시트는 아르티코 디나미카 인조가죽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땀이 차고 옷에 마찰로 불편하지만 이물질이 잘 묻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 220 모델의 옵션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250에는 빠지게 되는 steering wheel에 열선이 들어가고요. AMG 라인 패키지는 적용되지 않지만 progressive 라인 패키지가 내외관에 적용이 됩니다. 18인치 휠이 기본이고요. R38 18인치 twin spoke 휠보다 52R 18인치 스포크 휠이 입항 물량이 훨씬 많기 때문에 빠르게 배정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선택 옵션으로 19인치 휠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 대기기간이 훨씬 더 길어질 거고요. 아르티코 인조가죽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이제는 220과 250 두 가지 모델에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옵션들을 살펴볼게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앞좌석 열선 들어가고요. 다만 통풍은 빠지게 됩니다. 메모리 시트가 운전석에 들어가고 조수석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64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에 10.25인치 TFT 계기판과 같은 크기의 센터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동주차 들어가고요. 1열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갑니다. One zone air conditioner가 들어가고요. LED 헤드램프까지 들어가게 되네요. MBUX 시스템 탑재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지만 국내에 출고되는 GLE나 GLC를 보면 카메라가 빠진 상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카메라를 장착할 수 있는 슬롯이 전면 유리창 상단에 있어야 합니다. 없으면 유리를 교체해야 하고요. retrofit 기능 업체를 통해 정품 카메라를 장착하거나 순정 내비인 KT 지도를 사용하여 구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도 일부만 들어갔을 뿐 빠져 있습니다. 자동 속도 조절, 제동 및 출발을 지원하는 Active Distance Assist Distronic 기능이 들어갔고요. 차량 또는 보행자와의 충돌을 감지할 경우 시각적, 청각적 경고 및 반자율 제동을 지원하는 Active Brake Assist도 들어가 있습니다. Active 차선 이탈 방지 패키지, 사각지대 어시스트 등 기본 사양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원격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hands-free access가 포함된 Keyless Go 패키지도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제는 아쉽게 빠져있는 옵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HUD와 부메스터 사운드, 360도 around view, adaptive 상향 등의 multi-view는 빠져있지만 모두 인디오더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6개월에서 7개월의 대기기간이 필요해 보이고요. 250 시트를 인디오더로 블랙 가죽 시트로 선택을 하게 되면 200에서 220만원의 추가 비용에 6개월 정도 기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통풍 시트 또한 넣을 수는 있지만 최소 6개월은 기다려야 합니다. 사제 통풍 시트를 하시려면 소음과 통풍 세기를 꼭 확인하시고 믿을 수 있는 업체를 고르시길 바랍니다. 2열 열선은 독일 벤츠에도 없는 옵션이니 기대하기 어렵고요. 카플레이는 40만원이며 유료입니다. 2열 송풍구는 250에는 있고요. 220은 전시 차량에는 있었습니다. 신형 A클래스나 CLA는 없고 2존 공조기가 아니라 one zone이기 때문에 없을 가능성이 있고요. 인디오더에는 없는 옵션이기 때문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220의 2열 송풍구 포함 여부는 좀 더 기다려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 웨이브 아트센터에 전시되었던 차량은 220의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통풍까지 들어가 있지만 2열 레일이 없고 250은 옵션표와 비슷하지만 표에 없는 옵션이 추가된 것도 있습니다. 옵션에 대한 모든 것은 차량이 들어봐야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GLB의 사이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장 4634mm, 전폭 1834mm, 전고 1658mm, 휠베이스는 2829mm입니다. GLC 대비 전장은 20mm 짧고 전폭은 45mm 좁으며 전고는 오히려 55mm가 높습니다. 국내 SUV와 비교하자면 투싼보다는 조금 더 크고 산타페보다는 조금 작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열 헤드룸 공간은 1069mm, 2열 legroom은 967mm라고 합니다. 세그먼트 대비 괜찮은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은 powertrain입니다. 두 모델 모두 직렬 4기통 2.0 가솔린 터보차저 엔진을 사용합니다. 벤츠의 새로운 M260 엔진이 탑재된 것인데요. GLA에 적용된 것과 동일한 엔진입니다. 220은 190마력에 30.6토크의 파워를 자랑합니다. 250은 224마력에 35.7토크이고요. 두 모델 모두 8단 DCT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GLB는 전륜구동이 기본 사양이고 사륜구동이 옵션인데 220에는 전륜구동이, 250에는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컴포트 서스펜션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장시간 고속도로 주행 시 편안한 승차감과 좁은 커브길에서의 역동적인 기민성을 경험할 수 있는 서스펜션이라는 것이 벤츠의 설명입니다. 해외 리뷰를 보면 방지턱을 넘을 때 부드러운 편이고 pothole이나 울퉁불퉁한 지형을 건널 때 승차감도 꽤 괜찮다고 평가가 있고요. 서스펜션과는 별개로 차체가 높은 편이라 코너를 돌 때 롤링이 어느 정도 있다고 합니다. 승차감은 시승차가 들어온 이후에야 정확한 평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GLB는 A클래스와 GLA의 플랫폼을 공유하는데요. MFA2 플랫폼을 사용 중입니다. 컴팩트 MFA 플랫폼의 두 번째 버전은 다양한 휠베이스 및 트랙 게이지를 위해 설계되었고 전기 드라이브 및 연료 전지와 같은 대체 드라이브 차량에도 사용을 고려 중입니다. 연소 및 전기 모터를 위한 두 개의 rear axle을 제공하며 8단 DCT와도 잘 호환되는 플랫폼입니다. GLB는 선을 줄이고 면을 강조한 깔끔한 디자인을 통해 메르세데스 벤츠의 감각적 순수미라는 디자인 철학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220 모델의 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GLA가 해치백 느낌이라면 GLB는 그래도 SUV 느낌을 살리려고 하는데요. 아트센터에 전시되어 있던 220 모델에는 progressive 패키지가 적용된 상태입니다. GLA와 비슷하지만 그릴의 위치가 낮습니다. 중앙에 두 줄의 격자무늬 장식이 들어갔는데 좁은 그릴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존재감은 더 커 보입니다. 그릴과 각진 헤드라이트와의 연결성은 뛰어나고 스포티해 보이지만 벤츠의 고급스러움이나 세련된 느낌을 살리지는 못했습니다. 하단부에도 그릴의 장식과 대칭을 이루는 포인트가 추가되어 있는데 무게중심을 낮춰 스포티하며 에어 벤트는 작고 가짜라서 막혀 있으며 안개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측면을 보시겠습니다. 설치물 때문에 가리는 부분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후면부가 SUV답게 박시하고 roof rail 덕분에 전고가 더욱 높아 보입니다. 휠 하우스와 하단부의 플라스틱 향연이 이어지고 크롬을 적게 사용하여 원가 절감을 한 노력이 보입니다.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통해서 감각적 순수미를 표현하려고 했고요. Floating roof나 긴 캐릭터 라인 등의 트렌드는 잘 반영했지만 우아하고 세련된 느낌은 받기 어렵습니다. 250의 디자인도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도어가 차량 하단부까지 잘 덮고 있어서 실내에 이물질이 묻는 것을 막아주고요. 백미러를 접은 후 앞뒤에서 보면 조립 불량으로 완전 짝짝이인 경우가 있다고 하니 출고 시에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심플하고 박시합니다. 트렌드인 일자형 램프가 적용되진 않았지만 각지고 면을 살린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250의 경우에는 skid plate에 크롬이 덧대어져 있는데 AMG 라인 패키지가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트렁크는 전동식이며 자동 개폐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제는 실내입니다. 벤츠 GLB의 인테리어는 10.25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직관적인 지능형 음성인식 컨트롤 지원하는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와이드 디스플레이로 이어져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채택하였는데 GLA와 비슷해 보입니다. 클러스터와 터치스크린 모두 10.25인치입니다. 와이퍼와 방향 지시등을 조작하는 multifunction은 steering wheel 왼쪽에, 오른쪽에는 기어 변속 장치가 칼럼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좌우 깜빡이를 켜고 핸들을 돌리면 뚝뚝하고 뭔가 부러지는 잡소리 심한 문제가 발견되는 차량이 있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은색 trim은 GLA는 없던 것이며 터빈 디자인의 알루미늄 송풍구도 괜찮습니다. 에어컨을 틀었을 때 전방 3개의 송풍구 중 양쪽 사이드 2개가 모드를 바꾸면 멈추지 않는 문제도 발생하는 차량이 있다고 하니 이 부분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헤드룸도 여유 있으며 시트를 높여 시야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 익스텐션은 수동이고 범위도 적절합니다. 1열 시트는 아르티코라는 인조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두껍지 않고 얇은 편이라 실내 공간 확보에는 용이하지만 착좌감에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네요. 실내 소재는 부드럽지만 값싼 플라스틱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센터 콘솔 박스 공간은 적절하며 안에는 두 개의 USB 포트가 있습니다. 좌우를 따로 열 수 있다는 점은 좋습니다. 컨트롤 패드를 통해서 조작을 할 수가 있는데 감촉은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2열 공간은 차량 등급에 비하면 무난한 편이고 슬라이딩 옵션에 따라 추가 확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Legroom은 여유로우며 헤드룸도 괜찮은 편입니다. 중앙 시트는 좀 딱딱하고요.
Legroom에 턱도 있기 때문에 중앙 시트에 성인이 앉으면 많이 불편할 것 같습니다. 폴딩은 스트랩을 당기는 수동 방식입니다. 거의 풀 플랫이 되기 때문에 2열 시트 폴딩 시 평평한 편이지만 2열과 트렁크 사이에 틈이 존재합니다. Reclining도 가능하고요. 2열도 시트 익스텐션이 가능합니다. 2열 시트도 얇은 편입니다. 심지어 필러 부분도 얇습니다. 도어 글라스도 이중접합은 아니지만 두꺼운 편입니다. 전시 차량은 5인승 뿐이었기 때문에 저도 3열인 영상으로만 보았습니다. 공간이 매우 부족해 보였고 legroom과 헤드룸 둘 다 부족해서 아이들도 이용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게다가 3열로 진입하는 공간이 매우 비좁아서 하차가 힘들다는 점도 좋지 않습니다. 7인승으로 하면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줄어듭니다. 그래도 시트를 접어놓고 활용하면 되기 때문에 5인승보다는 7인승을 선호하는 예상이 들긴 하지만 들어오는 물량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사운드는 기본 스테레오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시승을 해보지는 않았지만 해외 영상을 보면 주행 시 풍절음이 좀 많이 들리는 편이라고 합니다. 도로 소음이 내부로 많이 들어온다고 하니 꼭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트렁크의 가림막은 수동식이며 가이드는 없습니다. 최대 1805리터까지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벤츠 GLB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Brand name에 비해 가격은 저렴한 편이지만 옵션이나 디자인, 소재 등을 보면 가성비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패밀리카로 사용할 만한 구성을 갖춘 SUV이기 때문에 옵션을 적절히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 보이고요. 20일부터 지방의 일부 딜러사들이 GLA와 GLB 전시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한강에서 진행된 행사에 방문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한번 찾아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다양한 차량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